오늘도 헬 가볼게요. 날씨가 많이 추워요. 다들 감기 걸리지 않게 조심하시고. 코너 잠깐만. 1광, 2광, 3광, 4광, 5광, 6광, 6광에 1득, 7광에 1득, 8광에 1득, 9광에 1득, 10광에 1득, 11광에 1득, 12광에 1득, 13광에 1득, 14광에 1득, 15광에 1득, 16광에 1득, 17광에 1득, 17광에 2득, 18광에 2득, 19광에 2득, 10광에 2득. 자, 영약. 20광에 3득, 21광에 3득, 22광에 3득, 23광에 3득. 다음 캐릭. 24광에 3득, 25광에 3득, 26광에 3득, 27광에 3득, 28광에 3득, 29광에 3득, 30광에 3득, 31광에 3득, 32광에 3득, 33광에 3득, 34광에 3득, 35광에 3득, 36광에 3득, 37광에 3득, 38광에 3득, 39광에 3득, 40광에 3득, 41광에 3득, 42광에 3득, 44광에 3득, 45광에 3득, 46광에 3득, 46광에 4득, 47광에 4득, 48광에 4득, 49광에 5득, 50광에 5득, 51광에 5득, 52광에 5득, 53광에 5득. 자, 이걸로 일단 헬은 마무리하고.